구약성경 779페이지 욥기 20장. 나아마 사람 소발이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므로 내 초조한 마음이 나로 하여금 대답하게 하나니 이는 내 중심이 조급함이니라. 내가 나를 부끄럽게 하는 책망을 들었으므로 나의 슬기로운 마음이 나로 하여금 대답하게 하는구나. 네가 알지 못하느냐? 예로부터 사람이 이 세상에 생긴 때로부터 악인이 이긴다는 자랑도 잠시요 경건하지 못한 자의 즐거움도 잠깐이니라. 그 존귀함이 하늘에 닿고 그 머리가 구름에 미칠지라도 자기의 똥처럼 영원히 망할 것이라. 그를 본 자가 이르기를 그가 어디 있느냐 하리라. 그는 꿈같이 지나가니 다시 찾을 수 없을 것이요 밤에 보이는 환상처럼 사라지리라. 그를 본 눈이 다시 그를 보지 못할 것이요 그의 처소도 다시 그를 보지 못할 것이며 그의 아들들은 가난한 자에게 은혜를 구하겠고 그도 얻은 재물을 자기 손으로 도로 줄 것이며 그의 기골이 청년같이 강장하나 그 기세가 그와 함께 흙에 누우리라. 그는 비록 악을 달게 여겨 혀 밑에 감추며 아껴서 버리지 아니하고 입천장에 물고 있을지라도 그의 음식이 창자 속에서 변하며 뱃속에서 독사의 쓸개가 되느니라. 그가 재물을 삼켰을지라도 토할 것은 하나님이 그의 배에서 도로 나오게 하심이니 그는 독사의 독을 빨며 뱀의 혀에 죽을 것이라. 그는 강 곧 꿀과 엉긴 젖이 흐르는 강을 보지 못할 것이요 수고하여 얻은 것을 삼키지 못하고 돌려주며 매매하여 얻은 재물로 즐거움을 삼지 못하리니 이는 그가 가난한 자를 학대하고 버렸으며 자기가 세우지 않은 집을 빼앗음이니라. 그는 마음의 평안을 알지 못하니 그가 기뻐하는 것을 하나도 보존하지 못하겠고 남기는 것이 없이 모두 먹으니 그런즉 그 행복이 오래가지 못할 것이라. 풍족할 때에도 괴로움이 이르리니 모든 재난을 주는 자의 손이 그에게 임하리라. 그가 배를 불리려 할 때 하나님이 맹렬한 진노를 내리시리니 음식을 먹을 때 그의 위에 비같이 쏟으시리라. 그가 철병기를 피할 때는 놋화살을 쏘아 꿰뚫을 것이요 몸에서 그의 화살을 빼낸 즉 번쩍번쩍하는 촉이 그의 쓸개에서 나오고 큰 두려움이 그에게 닥치느니라. 큰 어둠이 그를 위하여 예비되어 있고 사람이 피우지 않은 불이 그를 멸하며 그 장막에 남은 것을 해치리라. 하늘이 그의 죄악을 드러낼 것이요 땅이 그를 대항하여 일어날 것인즉 그의 가산이 떠나가며 하나님의 진노의 날에 끌려가리라. 이는 악인이 하나님께 받을 분깃이요 하나님이 그에게 정하신 기업이니라. 앞에 있었던 18장의 빌닷의 논리와 같은 이야기입니다. 앞에 빌닷이 장막에서 축출되는 악인의 운명을, 하나님의 심판을 얘기했다면 이 소발은 즐거움과 결실이 없는 삶이 될 것이라 라고 동일한 논리를 전개하고 있습니다. 18장에서는 악인이 장막에서 뽑히고 사망의 장자가 그 지체를 먹고 흑암이 쌓이고 악인의 장막이 파괴되고 모든 자취를 없앤다 하는 표현으로 인과응보의 논리를 폈고, 오늘 20장에서는 삼킨 재물을 토하고 뱀의 혀에 죽고 가산이 멸하고 없어지고 하는 식으로 즐거움과 결실이 없는 존재가 된다. 악인의 결말은 그렇다 하는 하나님의 일하심의 대원칙, 인과응보에 근거한 논리를 펴 내가 당하고 있는 어려움은 결국 너 스스로 자초한 것이다 라는 대로 몰고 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지난주에 이 문제가 신명기 28장의 신명기적 원칙, 인과응보라는 원칙과 시편 103편에 나타나는 하나님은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라는 성경의 두 원칙 사이에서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 것이냐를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어느 원칙을 지키는 하나님을 원하시는가 라고 스스로에게 묻기를 바랬습니다. 인과응보라는 법칙이 없어지면 질서가 무너집니다. 그러나 성경이 제시하는 하나님은 그 원칙을 세운 인격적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예수님의 이 선포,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라 에 가장 잘 드러납니다. 길과 진리와 생명이 개념이 아니며 원칙이 아니며 법이 아니며 인격이 만든 성실함이라는 것입니다. 인격이 그것을 잡고 있다면 그 원칙들은 유익을 위해서만 효력을 발하고 손해를 위해서는 융통성을 가질 수 있다고 얘기하는 것이죠.
유익을 위하여 그 원칙이 힘을 발휘한다는 뜻을 아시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얘기를 하면 늘 죄악된 성품으로 인하여 면책과 핑계의 자리를 찾죠. 우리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의 자유를 대조시키면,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하여 예정을 강조하면 내 책임은 없다로 도망가고, 인간의 책임을 강조하면 결국은 내가 내 운명을 결정한 것이다라는 자랑으로 가죠. 그쪽으로 가는 것은 두 강조의 나쁜 쪽, 우리가 생각하는 나쁜 쪽의 적용이죠. 하나님은 그걸 다 어느 쪽에 쓰셨죠? 우리의 한계를 극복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얘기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하고, 우리가 책임 있는 사람을 살아 훌륭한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을 목적하여 책임을, 자유를 강조하는 성경이 하고 싶은 얘기를 우리는 뒤집어서 도망가고 핑계대고 외면하는 대로 갖다 끌어쓰죠. 그래서 그 원칙 혹은 그 일하시는 하나님에게 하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성이 그렇게 하는 거죠. 죄성이 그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 19장에 나오는 욥의 이 말하자면 절규 같은 어떤 간증에 해당하는 19장 25절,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내가 그를 보리니 내 눈으로 그를 보기를 낯선 사람처럼 하지 않을 것이라. 내 마음이 초조하구나. 나의 대속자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이 표현을 지난주에 제가 다른 좀 의역을 한 주석가의 표현을 따라 티끌을 위하여 서실 것이라 라는 번역을 소개했었습니다. 나의 대속자가 마침내 티끌을 위하여 서실 것이라. 티끌이란 우리 모든 인류입니다. 진흙으로 빚어진 인간을 낮추어 티끌, 죽으면 다시 돌아가는 티끌에 불과한 존재인 인간을 이제 이 19장에서 이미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티끌을 위하여 서실 것이라 라고 욥의 어떤 비명 같고 어떤 계시의 섬광 같은 그의 간증이요 소원을 우리가 19장에서 보았습니다. 그 19장을 18장의 빌닷과 20장의 소발이 인과응보라는 종교성의 보편적인 원칙으로 이렇게 꽉 묶고 욥을 묶고 있죠. 욥은 그 원칙 밖에 지금 서 있습니다. 원해서가 아니요, 도를 깨우쳐서도 아니요. 그가 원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를 밀어냈죠. 우리 욥기 1장에서 하나님이 사단에게 넌 왜 그 모양이냐? 욥을 봐라 했을 때 사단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가 까닭 없이 하나님을 섬기겠습니까? 그와 그 집과 그 모든 소유물을 산 울로 두르심이 아니니까, 울타리를 쳐 보호하시니까 그가 하나님을 섬겼죠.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 그랬습니까? 그래? 그럼 그거 한번 깨보자가 됐죠. 그걸 깨서 사단이 요구했던 건 욥의 무너짐, 욥의 배신을 의도했지만 하나님은 그걸 깨서 어디로 끌고 나오시죠? 신명기 28장이 그런 경직된 법칙이 아니라 인격자의 손에 쥐어진 법칙이라는 걸 보이는 시편 103편으로 끌고 나오고 있는 셈입니다. 이런 식의 표현은 많습니다. 요나서 2장 보시겠습니까? 구약 성경에 이런 표현들이 있다는 걸 한번 보실까요? 1288페이지 구약 요나서 2장 1절 말씀부터 보죠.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갇혔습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주께서 나를 깊음 속 바다 가운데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하였나이다. 물이 나를 영원까지 둘러싸우며 깊음이 나를 에워싸고 바닷물이 내 머리를 감쌌나이다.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왔사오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래도록 막았사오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모든 자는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를 버렸사오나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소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요나는 니느웨 성을 회개시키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하고 도망가다가 다시스로 가려다가 그 풍랑을 만난 배 위에서 모든 선원들이 이것이 누구 때문에 일어난 재난인가 제비 뽑아 걸렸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왜 여기까지 오게 됐는가를 얘기했고, 다른 그 배에 탄 사람들이 그를 바다에 던졌죠. 큰 물고기가 그를 삼켰습니다. 거기에서 하는 기도입니다. 그가 무슨 기도를 했을까요? 살려달라는 기도를 한 정도가 아니라 5절에 보듯이 물이 나를 영혼까지 둘러싸우며 깊음이 나를 에워싸고 바닷불이 내 머리를 감쌌나이다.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사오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래도록 막았습니다. 이건 그냥 외적 고통이 아니라 영혼 깊은 고통이었다는 거죠. 자신의 미련함, 비겁함, 하나님의 크심을 못 알아본 무지함, 완악함, 해결할 수 없는 자기 실체를 본 것이죠. 거기서 그가 돌이킵니다. 뭐라고 돌이키냐 하면 4절에 있는 것 같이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하였나이다. 이건 굉장히 놀라운 고백이죠. 왜냐하면 그가 니느웨를 회개시키러 가는 걸 왜 거부했냐 하면 앗수르의 수도입니다. 이스라엘이 앗수르에 망할 것입니다. 그러니 앗수르를 회개시켜서 이스라엘을 쳐 멸망시킬 앗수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일은 허락할 수 없는 겁니다. 이스라엘 사람으로서. 애국적이죠. 국가라는 이름을 빼면 이기적이죠. 그걸 벗어나는 겁니다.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전을 바라보겠나이다 하였나이다. 무슨 뜻이죠? 하나님이 나를 버려도 나는 하나님 이제 못 버립니다. 그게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의로우심과 신실하심에 대하여 항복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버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옳으십니다. 하나님의 옳으심을 내 개인적인 이해 득실과 묶을 수 없습니다. 까지 가죠. 어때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고 여러분의 인생을 평생 괴롭게 하면 안 믿을 건가요? 이런 때 또 아멘 하는 분이 있었는데 오늘은 왜 아무도 없죠? <laughs> 조심하기로 작정들 하셨나요? 야, 끝날 때까지는 입도 뻥끗하지 말자. 그렇죠? 중요한 선언이죠. 하박국서 2장에 가면 1302페이지입니다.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제 유다가 바벨론에 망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박국이 왜 이 나라가 이 꼴이 되었습니까? 라고 기도를 했죠. 하나님 앞에. 야, 너 지금 현실을 갖고 놀랄 거 없다. 더 큰 일 벌어진다. 갈대아 사람들이 일어나서, 바벨론이 일어나서 너희 나라를 삼킬 것이다. 아니, 그런 일이 어떻게 있습니까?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이게 믿음이라는 건 어쨌든 인과응보에는 어쨌든 갖다 넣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신약 성경에 등장하는 예수님의 이 선언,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면 이에서 더 큰 사랑이 없느니라. 친구라는 말은 이해관계나 옳고 그른 것으로 묶을 수는 없는 존재죠. 친구란 희한한 거죠. 우리 인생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사회에 꼭 있어야 되는 윤리, 도덕, 법이라는 건 중요하지만 사실은 따져보면 우리는 법 속에 있기보다 관계 속에 있습니다. 관계 속에 있다는 게 뭐죠? 왼수랑 살게 돼 있죠. 가족입니다. 가족은 초법적인 관계입니다. 거기는 무슨 대차대조표가 없습니다. 끝없는 책임이며 기쁜 짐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걸 어떻게 할 겁니까? 어떻게 갈라서고 어떻게 따집니까? 죽을 때까지 짐이고 죽을 때까지 유일한 기쁨입니다. 어떤 날은 무자식이 상팔자고 어떤 날은 손주 없이 무슨 낙으로 사나, 그런 날과 날이 교차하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 매초 순간마다 우리가 우리의 삶에 대하여 놀래죠. 그 이상 기쁠 수 없고 그 이상 짐일 수 없는 그런 현실을 살면서도 결국 꺼내놓을 때는 명분적이고 사실 맛없는 매정한 법을 우리는 마치 가장 필요한 근거인 것 같이 내세웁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린 것이 그것이 인격의 손에 붙잡힌 법이라는 걸 모르면, 그 법을 만드시고 그 법을 적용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모르면 우리는 스스로가 불안하고 힘들 뿐만 아니라 그걸 누군가를 그 법칙으로 붙잡아 나를 편하게 하는 데 밖에 쓸 줄 모르게 됩니다. 세 친구들은 옳은 말을 하지만 적당하지 않게 쓰는 자들인 것입니다. 그러니 욥이 자꾸 무슨 불평을 하죠? 너희들은 내 친구 아니냐. 어쩜 이렇게 비정하게 구냐. 어떻게 비정하게 구냐. 이 문제에서 우리를 놀래키는 사람이 둘 있죠. 모세입니다. 모세는 창세기 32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법을 받으러 시내산 위로 올라간 모세가 40일 동안을 내려오지 않자 금송아지 만들어 하나님의 진노를 사고 하나님이 손수 써준 그 십계명을 가지고 내려와 던져 깨뜨립니다. 하나님 앞에 올라가 용서를 구합니다. 하나님 뭐라 그러시죠? 내가 이스라엘 백성을 진멸하고 너로 새로운 민족을 만들겠다. 모세가 뭐라고 답했죠? 이 백성들을 멸하시려거든 제 이름도 생명책에서 지워주십시오. 이거 할 줄 모르는 자는 율법을 받을 자격이 없다. 그런 뜻입니다. 또 한 사람 있죠. 바울도 그리했습니다. 로마서에서 그는 하나님이 예수 안에서 허락한 구원과 그 복음이 얼마나 굉장한 것인가를 써내려가는 그 서신에서 이스라엘에 관한 이야기를 하죠. 내 골육, 내 백성을 위하여는 내가 저주를 받아도 좋다. 내 동족이 구원받기를 원한다. 라는 고백을 거기 써놓았습니다. 내가 저주를 받아도 좋다. 이 마음을 갖지 않는 자는 성경을 볼 자격이 없는 것입니다. 왜요? 또 이제 종합적으로 확인해 보십시다. 예수님이 이 선언을 하죠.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어떻게 하실 겁니까? 아무래도 좋다라고 이걸 쓰는 것은 무슨 이유라고요? 은혜를 강조하면 무책임해진다는 우리의 죄성이라고요. 은혜에 잘못이 있는 것이 아니라.
책임을 강조하여 할 말 없게 만드는 것은 무슨 잘못이라고요? 우리가 자랑하고 싶은 죄성의 잘못이라고. 죄가 그러는 거예요. 성경은 그 두 가지가 전혀 충돌이 없고 모순이 없답니다. 하나님의 의로우심, 공평하심과 그 법칙과 질서를 넘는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에 대해서 우리는 기뻐해야 됩니다. 감사해야 됩니다. 그리고 기꺼이 그것을 우리의 신앙생활에 적용해야 됩니다. 그게 로마서 12장입니다. 로마서 12장에서 우리는 성경이 우리 성도들에게 요구하는 신앙 실천에 대하여 이런 말들을 만납니다. 9절부터 보죠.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죄를 져도 된다. 그런 얘기는 전혀 아닙니다. 사랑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먼저 한다는 게 무슨 뜻이죠? 빚져서 하는 것이 아니고 마음에 들어서 하는 것이 아니고 조건을 따져서 하는 것이 아니라는 뜻이죠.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아, 만만치 않죠? 열심히 주를 섬겨야 됩니다. 이렇게 째려보고 기다리시면 안 됩니다. 방관자가 되시면 안 됩니다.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기도하라는 것은 내가 할 수 있는 일보다 더 큰 일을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말입니다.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할 수 있는 것 하세요. 남이 안 하는 것 지적하지 말고 자기가 할 수 있는 것 하세요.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이게 뭐라 그랬죠? 기쁨을 나누고 슬픔을 나누십시오. 16절에 그 설명이 나오죠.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잘난 척 하지 말라. 그거 너 지금 기쁘다고 좋아할 거 없어. 두고 봐. 이딴 소리 하지 마시고. 너 왜 이렇게 멋대가리 없이 그래? 왜 밤낮 징징 그러지 마시고. 얼마나 힘들어 그러세요. 표정 한번 만들어 보신다.
이 표정을 늘 기억하세요. 연습하셔야 돼요. 그죠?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이건 이제 결론을 내리는데 이 결론에서 여러분 이 앞에 있었던 말이 무슨 뜻인지 아시게 됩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수포를 그 머리에 쌓아놓으리라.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 원수는 없다는 겁니다. 원수가 생긴 이유는 뭐죠? 내 복을 가로챘다고, 나를 넘어뜨렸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 요셉 얘기했었죠. 요셉이 팔려가서 그 고생을 하고 나중에 형들을 만나서 뭐라고 답하죠? 자기 인생을 되돌아보고 알게 됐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형님들 걱정하지 마십시오. 나를 여기 보낸 건 형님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셨습니다. 원수는 없다는 겁니다. 우리 인생에 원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이해관계와 우리의 연약함이 만든 분노이지 원수 없답니다. 하나님이 다 모든 것으로 일하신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신 이 말씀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소서, 저들이 자기가 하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잘못하는 걸 알지 못할 뿐만 아니라 그 일로 하나님이 일하고 있는 것 저들이 모르고 있습니다. 까지 들어가죠. 원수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랍니다. 상대방이 한 대로 갚고 그 원한을 상대방에게 풀지 마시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고 감수하라는 겁니다. 무시무시하고 생각해보면 우리 인생에 겁날 것이 없구나 라는 생각에 여러분 뿌리를 내리셔야 됩니다. 욥은 아직 힘듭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이 기이한 인도하심 속에 더 큰 하나님, 더 깊은 하나님을 만나고 있습니다. 그 친구들은 모르고 있습니다. 친구들이 자꾸 욥을 정죄하고 욥을 훈계함으로써 욥이 어디에서 어디로 나가고 있는가를 더 분명하게 보여주는 역할을 하고 있을 뿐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세 친구의 옳은 말, 그치지 마시고 더 나아가는 욥의 경험과 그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이제 욥에게 베푸시는 더 큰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하여 배워나가신다면 세 친구들이 욥을 붙들어 매어 확인하여 스스로 안심하려는 경지를 넘어가는, 그래요 끝에 나오는 욥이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해야 되는, 용서를 구해야 되는 하나님의 판정의 깊은 인도하심 속까지 가시게 될 겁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이 우리 평생에 과연 늘 함께 하셨고 모든 것을 복이 되도록 하나님이 친히 개입하셨다는 것을 아시는 날이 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가 나의 고백이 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가 우리의 선언이 될 것입니다. 그 길에 들어선 줄 아시는 여러분들의 신앙이요, 고백이요, 인생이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크심과 위대하심과 놀라우심과 거룩하심을 확인하고 또 확인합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을 돌아보니 과연 우리가 손해본 것이 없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우리의 눈물, 한숨, 분노, 그리고 절망들이 다 오늘 우리를 있게 하였고, 우리의 실수와 실패와 무지와 게으름과 비겁함을 가지고 하나님은 그대로 갚지 않으셨고 선으로 갚으셨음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 깨우치셨으니 나눌 수 있게 하옵소서. 세상과 우리 후손들 앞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의 넉넉함을 증언하고 우리의 인생으로 보여줄 수 있는 복도 감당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